여러분, 혹시 이유를 알 수 없는 만성적인 통증과 피로에 시달리고 계신가요? 검사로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온몸이 아프고 피곤한 증상, 바로 섬유근육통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섬유근육통이 어떤 병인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섬유근육통은 전신 근육과 관절의 만성적인 통증과 함께 피로, 수면장애, 기억력 감퇴, 우울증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엠알아이나 혈액 검사로는 이상이 없어서 환자분들은 더욱 답답함을 느끼곤 하죠. 그럼 섬유근육통은 왜 생기는 걸까요? 기능의학에서는 섬유근육통을 단지 근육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여러 가지 불균형이 누적된 결과로 봅니다. 호르몬 불균형, 면역 시스템 이상, 장 건강 문제, 만성염증, 그리고 정신적 스트레스까지 다양한 원인이 서로 연결되어 섬유근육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기능의학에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추천합니다. 첫째, 장 건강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장누수 증후군이나 장내 세균 불균형이 있다면 프로바이오틱스 섭취와 식이요법으로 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게 필수입니다. 둘째, 호르몬 균형을 회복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나 수면을 돕는 호르몬, 그리고 세로토닌, 도파민과 같은 뇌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바로 잡기 위해 수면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가 필요합니다. 셋째, 몸의 에너지 생산을 도와줘야 합니다. 마그네슘, 비타민 B군, 코엔자임 큐텐과 같은 보충제는 세포 에너지 생성을 도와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적절한 운동과 스트레칭입니다. 과격한 운동보다는 걷기, 수영, 요가 같은 가벼운 운동이 통증 완화와 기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관리입니다. 마음챙김 명상이나 인지행동 치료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통증에 대한 민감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여러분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항염증 식단을 시도해보세요. 가공식품과 설탕은 줄이고 채소와 과일, 건강한 지방을 늘리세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이 통증을 줄여줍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스트레칭과 호흡 운동을 해보세요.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섬유근육통은 치료와 관리가 충분히 가능한 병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조금씩 실천하시면서 몸의 균형을 되찾고 통증 없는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응원하겠습니다.